강화도의 루지를 타러 왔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강화도에 와본 적 있나요?
없습니다.
처음입니다.
저는 두 번째입니다. 아무튼 루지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재욱이는 지금 따복이와 산책 중입니다. 똥을 치우고 있어요.
<laughs>
따복!
야, 이거 아니다. <laughs> 야, 아, 너부터. 야, 아빠부터. 자, 시작. 야, 네가 내려가면 안 되지, 가고야. 시작.
왜 이렇게 못해? 어때요? 곤돌라 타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이제 올라갑니다.
놀이공원 같네, 놀이공원.
가자!
아야!
가자!
어우!
오, 생각보다 빨라.
어, 울컥, 울컥하다. 아우, 나 떨어질까봐 겁나네.
좋아! 좋아, 스피드 좋아.
어땠어요?
팔 아파.
어땠어?
여기 힘들어서 그래, 힘들어서.
아우, 아파.
어땠어? 어땠어?
어, 스피드 장난 아니야.
엄청 들그럭거려요. 어.
아, 이게, 이게.
야, 되게 무섭다.
엄마가 스피드를 못 내.
뭐, 뭐 타고
썰매를 타러 왔습니다. 한 십 년 만인 것 같네요. 자, 썰매를 타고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재밌었어요. <laughs>
자, 여기도 어땠어요?
너무 빨라요.
<laughs> 썰매를 타라니까 왜 루돌프를 타고 계세요?
신났어요.
<laughs> 좋아, 이제 숙소로 갑시다. 다 먹었다.
아유, 씨, 배부르다.
아, 맥주 너무 많이 먹었다. 아, 아, 엄마는?
이상한 사람들끼리 나가서
그냥 생존 신고하는 거야?
엄마는 화가
자,
똑같다.
났다.
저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말 한 번 잘못하면 나한테 오십 번씩 해서
전 아직 살아있는데 곧 죽습니다.
<laughs> 이거 얼굴 차이 먹어서.
아,
<laughs> 서로에게 좋은 말 한마디씩. <laughs>
좋은 말 한마디씩 해줘요. 아빠 먼저.
했잖아.
얼굴이 팽팽해서 좋습니다.
했잖아, 했잖아.
<laughs>
엄마, 엄마도 다른 거.
나는 운전하고 오냐고 고생했다고.
아니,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뭐?
평소에 뭐 없어?
아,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에 대한 칭찬?
평소에?
사람, <laughs> 사람에 대한 진짜. 뭐를 할까요? 성실해서 좋아요.
얼굴 팽팽 vs 성실, 뭐가 나은 것 같냐?
야, 근, 근면 성실해서 좋아.
아.
마니산에 왔습니다. 겁나 가팔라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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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에이. 산에 오시니 어떠신가요?
여기까지가 기본기야 저거야.
힘들어 죽겠으니까 말 걸지 마세요.
<laughs> 어때요? 마니산 오니까.
아이고, 죽을 맛입니다.
아, 어때요? 마니산 오니까?
아유, 몸이 개운합니다.
에휴, 너무 힘들어요. 아, 근데 저쪽에 보입니까?
와, 아니, 안 와, 저걸.
저기 저기
야, 엄살쟁이.
저기 정상 같아요.
이제 실제 체력이.
저건가? 아. 아니 이게 길이야? 아니 <laughs> 아니 이게 길이냐고. <laughs> 아니 이게 길이에요? <laughs> 아니 이런 길만 저 끝까지 있어. 이게 길이야?
아, 언제 가냐고. <laughs>
공포의 계단.
아, 머리가 띵해진다.
잘못 디디면 죽는 겁니다.
촬영하면서 가지 마. 발 좀 뛰어.
도착! 탐성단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야, 여기서 이렇게 찍는 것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위험하오니 뛰지 마시겨. 뛰지 마시겨? 따복! 따복이와는 바닷길 산책. 따복이는 귀엽습니다. 그리고 옆엔 바다가 있죠. 너무 이쁘네요. 따복아 이쁘니? 따복아 바다를 좀 봐. 따복아? <laughs>
물이 힘, 여기는 물이 휘몰아치네.
물살이 엄청나게 셉니다. 광성보 앞바다입니다. 물살이 진짜 엄청나게 세요. 빠지면 한 오 초 안에 사라질 수 있겠네요. 이렇게 광성보까지 봤습니다. 이제 집에 가볼까요? 여행 끝났네요. 광성보에서 강화도 여행을 마칩니다. 갑시다.